안녕하십니까. 동지 여러분, 전희경 여러분, 그리고 인근에 계시는 시민 여러분. 저는 천구백팔십구 년 태어났습니다. 만 나이 이십칠, 평일에는 직장에 다닙니다. 제 또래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많은 분들이 지난 선거에서 좌익 정치인들을 선택했습니다. 왜일까요? 정신이 없어서? 세뇌당해서? 아니면 전교조 선생들이 좋아서? 물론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좌익이 잘해서가 아니라 기존의 자칭 보수파 정치인 대다수가 너무나 썩어 빠진 나머지 보수가 싫어서 그 반대에 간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이십 대, 삼십 대 사이에 돌았고 우파 청년들은 웃음거리로 전락했습니다. 흙수저 보수는 노예다! 너희는 이십 대, 삼십 대 우파는 그들의 소모품처럼 쓰고 입맛대로 쓰고 버릴 것이다! 오직 좌익 정치인들만이 젊은 세대의 이해자인 것처럼 그들은 말하고 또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정권을 잡은 그들의 실체는 종북을 끼어밟기하고 무분별한 복지로 국고를 거덜내고 서민 코스프레를 하는 속칭 쇼통령이었고 거기에 네 발로 기어다니며 복종하는 정체성 없는 쓰레기 보수정당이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가 보수를 혐오하게 될 이유는 달리 없습니다. 좌파가 싫고 종북이 싫으면 우릴 찍어라고 그렇게 협박하는 자칭 보수라는 사이비 쓰레기 정치인들을 우리는 싫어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보수파를 팔아먹었기 때문에 보수파리라고 부릅니다. 보수파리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십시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 부패하고 나라망친 보수파리들이 종북좌익과 사실상의 결탁을 하고 국정농단이나 뇌물이라는 있지도 않은 허위 사실을 지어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박 대통령 탄핵은 몇 년 갈 것도 없이 근시일 내에 희대 역사적 퇴보, 희대 매국행위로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 이십 대, 삼십 대가 정치를 싫어하고 정치인을 싫어한 이유는 하도 배신을 많이 당해서입니다. 우리는 저 거대 정당의 온갖 자격미달 정치인들로부터 배신, 협박, 회유, 뒤통수만 맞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입시킨 대로 박근혜 대통령이 모든 적폐의 근원인 양 믿어오셨던 분들은 또다시 알지 못하는 새 그 썩어빠진 자격미달 정치인들에게 배신당한 것입니다. 그들로는, 그들은 입으로는 청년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말하고 평화, 통합, 중립, 용서, 소통 운운하면서 소통하는 척, 감정적인 척, 미래를 다 이해해주는 척, 뒤로는 청년을 죽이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말아먹었습니다. 그리고 선거가 끝나고 난 뒤에 항상 우리 서민들은 또 탄식하는 겁니다. 또 속았구나. 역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찍을 놈이 하나도 없었구나. 또 속았구나. 그래, 그래봤자 너희들을 어쩔 거야 라고 국민들을 협박하는 비호감 정치인들과 입만 열면 거짓말에 대책 없는 감성팔이 종북좌파 정치인들이 지금, 지금까지 우리를 인질로 잡고 우리의 표를 나눠 가졌습니다. 그들은 궁지에 몰리면 하는 레파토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보수니까 단결합시다. 보수를 심판합시다. 거기에는 어떤 비전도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들이 무슨 비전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까? 네, 없었습니다. 맘껏 비리나 저지르고 되는 대로 살다가 거기 방해되니까 열심히 조용히 능력 있게 일하던 대통령의 말도 안 되는 누명 씌워 탄핵시키고 우릴 표 가진 개돼지로 여기고 말도 안 되는 거짓말 계속 지어내면서 광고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개돼지입니까? 듣기 좋은 말만 하면 박수치는 개돼지입니까? 협박만 하면 고개 숙이고 표주는 개돼지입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그런 탄핵 찬성 부패 세력에게 표를 착취당하고 의지를 고사당했습니다. 더 이상 이들에게 다시 그럴 기회를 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고 아닌 것은 아닌 것입니다. 뇌물받지 않은 사람은 풀려나야 되고 진짜 뇌물받은 권양숙 같은 사람이 감옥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벌써 수십 차례 수백 수천 시간 박근혜 대통령 재판을 했더니 국정농단도 거짓말이고 뇌물도 없었습니다. 증거가 없으니 재판만 계속하면서 할 말이 없으니 같은 말 또 하고 또 하고 없는 사실을 지어내서 말합니다. 그리고 언론은 이런 사실을 전혀 보도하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이 당장 심판당할 중죄인인 양 묘사하면서 양심 있는 기자들을 억압.
해왔습니다. 여기 계신 전의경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 그리고 기자 여러분 중에는 탄핵에 찬성한 분도 있겠지만 무언가 잘못되었다 여긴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또는 잘못된 일이지만 어쩔 수 없다고 다 끝난 일이라고 체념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북한의 미사일이 머리 위를 날아다니고 종북좌파가 정부 순회를 점거하고 한편으로는 사실상 영구 세습 집권을 위해서 청렴한 지도자를 쫓아내는 정치인들이 창궐하는데 우리가 사회에 자리 잡을 때쯤 이 국고는 그들의 만행에서 다 고갈될 것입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우리 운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전혀 부담이 되지 않으면서도 본인의 정치적 의사를 관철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들 무가치한 정당, 쓰레기 같은 정치인, 사라져야 될 정치인들의 이름을 별명으로 부르십시오. 그들의 진짜 이름을 부르지 마십시오. <coughs> 홍돼지발정제, 간신, 간제비, 죄인, 횃불당, 안바른당, 저, 불의당, 더불어 죽는당, 국민당, 별명은 많습니다. 대신, 대신 자신이 지시하는, 지지하는 정치인, 보호하고 싶은 정치인, 진정으로 마음으로 지지하는 정당은 진짜 이름으로 부르십시오. 이곳에 계신 기자분들께도 같은, 같은 맥락에 마찬가지의 부탁을 드립니다. 진짜 지지하는 가치 있는 사람, 진짜로 지지하는 정당은 진짜 이름을 쓰고 가급적 많이 글과 사진을 남겨주시고 이것은 의미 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정말 큰 의미가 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시간이 지날수록 아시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의 운명을 이 썩어 빠진 탄핵 찬성 세력에 맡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남북을 합해서 팔천만 명입니다. 앞으로 이 땅에는 지금 이 땅에 사는 팔천만 명뿐만 아니라 수억 명의 후손들이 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수억 명의 운명을 바꾸는 투쟁의 최전선에 나왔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자기 정체성도 없이 모인 잡탕 보수 대결측이 아니라 진정으로 뭉친 전 국민의 우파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타협하거나 배신하지 않도록 각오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배신하지 않도록 각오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불의한 탄핵 찬성 세력에 끝까지 맞서 싸우도록 각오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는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꿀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분연히 일어서서 다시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끝까지 싸워 이겨내 세계 초일류 선진국 대한민국을 반드시 이뤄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